Run it. I can't take no loss. Huh. I don't even know what it costs. Huh. I hit the ground then it go off. Yeah. Hit the ground then it go off. Yeah. I can't take no loss. Yeah. I don't even know what it costs. Yeah. I hit the ground.
취미탐험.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탐험대장 곰씨고요. 오늘 취미탐험은 발리송입니다. 발리송 두 번째 영상 드디어 기초기술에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김성배님이 운영하시는 채널이 가장 위에 떠서 클릭을 해봤더니 정말 영상이 정리가 잘 돼 있더라고요. 그 채널에 올라와 있는 기초기술 강좌를 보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보고 배우는 영상의 링크는 이쪽을 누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 각 기술마다 영상을 보고 잠깐 연습을 해보고 또 그 기술에 대한 리뷰를 하는 과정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새로운 걸 배우려고 하니까 막 설레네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고고! 기초기술 첫 번째는 fast draw입니다. Draw라는 단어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 중에 당기다, 뽑아내다라는 뜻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빠르게 뽑아내는 것이죠. 빠르게. 그런데 해외 영상들을 보니까 이 fast가 아니라 quick draw라고 하기도 하는데 뭐 둘 다 같은 거겠죠. 발리송을 봤을 때 이쪽이 safe handle 그리고 이쪽이 bite handle이에요. 뭔가 이제 물어버리는 그런 쪽의 핸들인가 본데 이렇게 접혀있는 상태에서 safe handle을 잡고 이 bite handle을 보내주면서 잡는 기술이라고 합니다. 한 번 더 해주면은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이죠. 잠깐 연습을 해볼게요. 오케이. 제가 해보니까 얘를 무작정 빠르게 하는 것은 좀 아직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못하는 것도 있겠지만 일단은 천천히 얘가 오는 동시에 손을 피해서 잡을 수 있을 정도의 스피드, 적정 스피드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천천히 하면 되는데 빠르게 하기에는 아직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. <laughs>
Then it go off, yeah. Hit the ground, then it go off, yeah.
Run it, run it, ooh. I really feel it's my time, think it's my year, yeah. Yeah, I really feel it's my time, think it's my year, yeah.
기초기술 두 번째는 vertical입니다. Vertical opening 또는 vertical closing이라고 하는데요. Vertical opening은 말 그대로 세로로 치고 다시 왔다가 오나 봐요. 그러니까 세로로 펴서 부딪히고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데, 이거 영상 보니까 엄청 과감하게 빠르게 하던데 그렇게 하면 당연히 여기 아프고 또 이 검지 있죠, 검지. 여기도 아플 것 같은데 <laughs> 잠깐만요. 어우, 되게 아프거든요. 이것도 아파요. 그런데 치고 치고 돌아오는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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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톡, 톡, 오! 해보니까 무작정 세게 할 필요 없어요. 그리고 이런 뼈 마디가 아니라 약간 이런 살 있죠. 살이 있는, 아파. 좀 살이 있는 쪽에 부딪히면은 덜 아픕니다. 그리고 이 움직이는 범위가 이렇게 해서 여기에 부딪히면 아플 텐데 그나마 좀 더 가까운 범위에 있다 보니까 이 뭐라고 하죠? 물리 에너지? <laughs> 아무튼 운동 에너지가 그렇게 센 것 같지 않습니다. 충분히 참을 만한 그런 충격인 것 같아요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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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그래서 튕기고 튕겨서 아까 했던 것처럼
Yeah, I really feel it's my time, think it's my year, yeah. Yeah, I really feel it's my time, think it's my been ready. Used to hold myself back, my self-esteem been petty. Gotta keep on chugging, ran through everything in front of me. Might smoke been heavy, got a whole agenda. Can't inspire to get ahead, so bump that, it's no surrender. Got a dollar flipped up, I'm trying to get it.
이게 잘못 맞으면은 <laughs> 아파요. 그래서 뭔가 그 쌍절 공연할 때 막 휘두르면서 몸을 막 자기 몸을 때리잖아요. 그런 느낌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터프한 기술이네요. 기초기술 세 번째는 horizontal입니다. 지평선, 수평으로 하는 그런 기술인데요. 이것도 horizontal opening, horizontal closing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열고 닫고. 그래서 기술을 보니까 옆으로 해요. 옆으로. 버티컬이 아니고 옆으로 해서 벌어지고 또 이렇게 가서 튕겨서 잡는. 다시 한번 safe hand를 잡고요. Bite hand를 보내서 갔을 때 이 safe hand를 돌려줘요. 돌려서 부딪히고 탕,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오케이. 참고로 얘는 포크이지만 이 칼로 된 나이프도 있잖아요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닿을 때 칼은 칼날이 아니고 칼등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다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안 다친다는 거죠. 어쨌든 얘는 포크입니다. 그러니까 보내고 보내고구나. 이렇게 보내고 한 번 더 보내주고 탕, 보내고 보내고 탕, 보내고 보내고 탕. 이거를 지금 한 번에 싹싹 이쁘게 하고 싶은데, 얘가 가는 동안에 싹 돌려주면 바로 가거든요. 다시 한번 사사탁 사사탁. 제가 이 외국 영상을 보니까 또 헷갈리는 경우에는 T자로 움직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움직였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T자로 갔다가 이렇게 오라고 사사 T자로 움직이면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그냥 스냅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아요. 다. 야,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요? 재밌다. <laughs>
An FT to get them when they're hand and crypto, learn how to fix that. I don't really hold out of books, but I'ma learn how to fix that. Some opportunities that never come unless you paying attention, so no, I can't miss that. Moving. MVP, I got the record, I might have to prove something. Big jumper worthy, they gon' have to retire my jersey early. Whole crew coming, had to work something, cause I had.
힘을 적당히 주면서 이 손목 스냅으로. 근데 이게 영화 보면 나오는 동작이 이거 같아요. 그 조폭이나 좀 이제 좀 불량하신 분들이 하는 기술이 이거 아닐까 싶은데, 그렇지 않아요? 자, 이렇게 해서 발리송의 기초 중에 기초 기술인 fast draw, 버티컬, horizontal 이렇게 세 가지 기술을 연습해 봤습니다. 역시 아무것도 모르고 막 휘두를 때보다 뭔가를 전문가에게 배워서 해보니까 훨씬 더 재미있고 보람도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벌써 이 세 가지 기술만으로도 만족하고 있어요. 너무 이 손맛이 좋아요. <laughs> 그래도 이 다음 레벨로는 또 어떤 기술들이 있을지 무척 궁금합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flipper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의 기술을 자랑할 수 있는 영상을 찍어서 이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세요. 여러분의 닉네임이나 이름, 그리고 기술 이름이 있으면 좋겠고, 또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은 짧게 적어주세요. 대신에 실제 칼날이 있다거나 또는 위험해 보이는 영상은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럼 오늘의 취미탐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탐험으로 같이, 같이 놀겠습니다. 또 볼게요. 바이바이.
예!